아, 이거 너무 많아. 놀라셨죠? 오늘은 소라 답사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과연 오늘 몇 마리나 잡았을까요? 오늘 많이 잡았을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함께 영상 시청할게요. 야간 해루질 나왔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왔네 여기. 궁금하시죠? 더 기다려야겠네. 아, 자, 아, 소라가 아주 조그매. 야, 이거 너무 작은데? 이 작은 것들은 좀 놔줄게요. 아, 여기 소라. 자, 여기 소라 하나 있죠? 자, 소라 하나 스텝. 이게 뭐야? 아이고, 여기 골뱅이가 있네. 자, 골뱅이 하나. 삽을 사올 걸 그랬다. 이야, 여기 이제 슬슬 올라오나 보네요. 자, 소라. 얼라리오? 어우, 있다. 하하, 여기도 소라. 아, 이거 너무 작다. 이거 심어주고, 요 앞에 소라. 에이, 이건 그 꽝이야? 오, 소라. 오, 있어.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소라? 있어요, 소라. 자. 아. 자. 조개. 음. 짜잔. 자. 어우. 아, 여기 숨어있다. 이야, 소라. 어, 조개 먹고 있었어. 미안. 어, 소라. 소라. <gasps> 와, 낙지. 낙지 보이세요? 이야, 운 탔다. 개 탔다, 나. 우와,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엄청 큰데? 낙지? 이야, 대박이죠, 대박. 와, 여기. 이야, 요 정도는 돼야지 먹지. 그렇죠?
이야, 여기 또 숨어 있었네, 딱. 이야, 여기 딱 숨어 있어요. 오! 박하지도 있어요. 자, 하나. 야, 오랜만이다, 너. 아, 근데 불쌍하다. 집게가 없어. 자, 너는 그냥 살려주는 걸로. 이야, 이건 크다. 이야, 있어. 야, 여기도 있다, 소라. 야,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다. 야, 그래. 이렇게 안 보면은 못 잡는다니까. 자, 소라. 아, 여기도 소라. 자, 소라. 아, 여기 소라 있네요. 자, 소라 있어요. 어, 여기도 소라. 자, 뻘에서 이렇게 잡기가 힘듭니다. 있는데 찾기가 힘들어. 어, 야, 소라. 음, 여기도 소라. 뻘에 이렇게 다 숨어 있어갖고. 야, 이거 어떻게 봐. 안 그래요? 어, 두 마리네? 쌍으로 있어, 쌍으로. 이야, 쌍으로 있습니다. 애들이 쌍으로 있어요. 조개 하나 갖고 싸우고 있네. 낙지다. 숨어있어. 오, 오씨. 낙지 한 마리 더 잡았어. 어이씨, 들어가는 줄 알았네. 짠. 아, 여기 있네요, 소라가 또. 이야. 어이구, 두 마리가 있네요, 소라가. 어우, 여기도 있네요, 소라. 자, 소라. 어? 어? 자, 이거. 소라. 자, 여기 소라. 아, 아, 소라 있죠? 이야, 이놈 크다. 이야, 이놈 크다, 크다. 좋았어. 자, 여기서. 자, 자, 여기도. 어우, 여기도 있네요. 야, 이제 올라온다, 또 애들. 애들 올라오고 있어요. 애들 올라오고 있어. 자, 소라. 아, 여기도 있네요, 소라. 소라. 이제, 어우, 나가서 조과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의 조과입니다. 낙지 두 마리, 소라 다수.
자, 장갑을 끼고 낙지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나와라 낙지! 낙지 한번 구경하실게요. 머리 뒤쪽에 손을 딱 넣어서, 이게 왜 이렇게 머리가 커? 자, 이렇게 뒤집어졌죠? 내장을 싹 제거해 줍니다. 아! 터졌다. 씨. 눈을 잘라주세요. 눈 제거 완료. 가운데 이빨을 제거해 줄게요. 톡 넣어서 좋아. 뻥 뚫려줘. 젓가락을 준비해 줍니다. 어우, 움직이는 것 봐, 또 이 자식. 머리에다가 꽂아 넣어주고 이쁘게 말아줄게요. 아, 살아 움직이는데. 자, 머리에 넣고. 어, 끊어졌다. 아, 다시 끊어졌어. 완성. 살과 껍질을 분리할게요. 어우, 좋아. 오케이. 담아주세요. 어, 오케이. 껍질과 분리했으니 내장과 귀청을 제거해야겠죠? 내장을 안 먹을 반으로 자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귀청이에요. 제거해 줄게요. 깔끔하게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귀청 이거 손질 끝! 토리야끼 소스입니다. 닭꼬치 소스죠. 완벽하구만. 오, 소스 뿌려, 소스 뿌려. 있어, 소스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오, 안 돼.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씨. 호로록인가, 호로록인가, 이거 진짜. 나무젓가락에 불맛을 입혀가라는데? 불닭볶음면을 먹어볼 거예요. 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먹방 시간이 왔습니다. 소라, 불닭, 영흥도에서 갓 잡아온 낙지를 호롱이? 아, 호롱이 맞나? 아, 몰라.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제 먹어볼까요? 막걸리 먼저 먹어볼게요. 월매. 월매길래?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거 하지 말자. 한잔 해보겠습니다. 짠!
아, 아 좋다. 월매 월매 비빔면 먹어볼게요. 소라 불닭 비빔면입니다. 우와, 오, 비주얼 보세요. 진짜 맛있겠죠? 아, 가위 좀 갖고 올게요. 우와, 와우. 어, 너무 맛있는데? 아, 음, 소라도 있고, 음, 최고! 한 잔 먹을게요. 짠! 아, 으아, 으아. 음. 아, 이것도 맵네. 아, 맛있다. 음. 음. 아, 매운데? 아, 아니야, 난 먹을 수 있어. 음. 소라 들어갑니다. 소라. 음, 매워. 아, 아 맵다. 호롱이를 먹어볼게요. 비주얼 보고 가실게요. 요거 한 입 나오겠는데? 음, 역시, 하, 역시 닭꼬치 소스예요. 최고. 데리야끼 소스인데 발라갖고 구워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호롱이? 호로록? 먹을만하네. 최고. 한잔 할게요. 매워. 짠. 아, 좋다. 음, 맛있어. 들어갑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영흥도 소라는 달아요. 음. 아, 진짜 맵다. 월매. 짠. 아, 배불러. <coughs> 비주얼 보세요.
대박. 진짜 대박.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요. 야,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 음, 진짜 맛있다. 와, 호롱이 한 마리 드셔보세요. 짠. 이 맛이야. 음, 낙지 많이 잡으면 이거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최고예요. 어, 진짜 맛있네. 드셔보세요. 제 마음을 아실 거예요. 호롱인가 호롱인가 한입 했는데 술 한잔 해야지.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짠. 아, 좋다. 대물낙지 한 마리로 막걸리 한 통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롱이 들어갈게요. 음. 음. 한 잔 따르겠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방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빨리 자야겠다. 아, 너무 피곤하다.